리아 토마스 선수 많이들 기억을 하실 텐데요. <clears throat> 트랜스젠더 선수이고 지금 이제 펜실베니아 대학 소속의 수영 선수죠. 근데 NCAA 이 NCAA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어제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하필이면 대회 경기장이 조지아 공과대학교에 있는 수영장에서 경기를 했더라고요. 근데 약간 기록적인 기록들을 세우고 500야드 자유형 경기에서 4분 33초 24의 성적으로 NCAA Division 1부 국가 챔피언에 등극했다라는 소식이 나옵니다. 2등하고는 무려 1.75초 차이가 납니다. 경기를 보면은 1등이 들어오고 2등이 들어오는 게 한참 뒤에 화면에 잡힐 정도로 굉장히 차이가 나는 수영, 특히 자유형 경기에서 1.75초 차이면 굉장히 큰 차이죠. 토마스의 경쟁은 필연적으로 생물학적인 여성이 결승에 진출할 기회를 잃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운동가 사바나 에르난데스는 최근 올해 NCAA 챔피언십 대회가 열리는 조지아텍 맥컬리 아쿠아틱 센터 밖에서 대학 수영 선수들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그 중에 한 선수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토마스가 경기에서 이기는 바람에 경기에서 탈락한 한 여성 수영 선수가 눈물을 흘리면서 쓰러지는 것을 봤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이제 요 작은 박스에 안에 있는 게 바로 에르난데스가 이 인물이고 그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동료 수영팀 선수인데요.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지금 여성 선수들이 도대체가 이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정서적으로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지금 이 뒤에 사진은 뭐냐 하면은 시상식을 할 때요. 1등, 2등, 3등에서 이게 서로 계단이 다르지 않습니까? 1등이 가장 높은 데 서는데 이 계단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좀 키 차이가 많이 납니다. 등치가 다릅니다. 여성 선수들하고 이 토마스하고는 체격이 좀 다르고요. 이 옷을 걸쳐가지고 어깨를 좀 가려서 그런데 진짜 어깨가 떡 벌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토마스 다음에 2등으로 서야 되는 이 선수, 이 2등 한 선수가 엠마 웨이언트라는 선수인데 바로 이 선수입니다. 이 엠마 웨이언트가 2등 자리에 있다가 상 받은 다음에 그냥 3등 자리로 내려갑니다. 그래가지고 같이 기념 촬영을 합니다. 얘는 떨어뜨려 놓고. 이게 정서입니다. 지금 그 수영선수권 대회의 정서가 이렇다. 아무리 근데 그 기준이 호르몬 수치만 가지고 기준으로 삼고 있다라는 게 저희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것이고요. 왜냐하면은 뼈나 근육의 골격 자체가 다른데 어떻게 기본 골격이 다른 사람을 갖다가 호르몬 수치만 뭐 엇비슷하게 맞췄다 해가지고서는 대회에 내보내게 하는 건지 난 그것은 좀 저희로서는 상당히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다. 지난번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예, 남성부, 여성부, 트랜스젠더부 따로 만들어라. 예, 트랜스젠더 남성부, 트랜스젠더 여성부 따로 만들어라. 그걸 트랜스젠더를 갖다가 여성의 부에다 뛰게 해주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되는 비상식적인, 예, 몰상식한 행동인데 이게 지금 IOC까지 똑같은 이 몰상식한 행동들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이 이제 인터뷰를 한 여성 선수팀의 선수가 하는 이야기인데요. 오늘 결승전에 진출하지 못한 동료가 있다. 결승에서 막 탈락했기 때문이다. 남자로서 사춘기를 겪고 남자다운 몸매를 가진 사람이 경기를 완전히 날려버릴 수 있다는 것은 가슴 아픈 일이다. 그건 기회가 없다는 마음으로 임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트랜스젠더가 이번 경기에 출전했대. 그러면 여성 선수들은 아, 우승하긴 글렀구나라고 마음을 접고 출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유산소 능력, 근육 발달, 남자의 몸을 가진 사람과 경쟁하는 것은 어렵다. 그건 힘들다. 그건 그렇게 생각하는 것조차 어렵다. 쟤들하고 내가 경쟁을 해야 돼라고 생각하는 것조차 어렵다. 그걸 보는 것조차 실망스럽고 좌절감을 준다. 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 인터뷰한 내용이 트위터에 올라와 있는데요. 에르난데스는 토마스에 의해 패한 여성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매우 감정적이었고 마지막 본인은 이제 시니어라서 마지막 대회 출전이었는데 대학 선수권 대회는 마지막이었는데 정말 힘들었다는 것이죠. 그녀가 모든 노력을 기울였는데음에도 불구하고 가슴이 아팠다. 아침에 경기에 들어갔을 때 가장 좋은 기록 중 하나를 냈지만 본인으로서는, 그러니까 지금 엠마 웨이언트 선수를 얘기하는 것인데요. 엠마 웨이언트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최선을 다해서 본인 최고 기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수준의 기록을 냈습니다마는 하지만 결국은 2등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누군가 매일 밤낮으로 노력하고 그런 사람과 경쟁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본다는 것은 이건 힘든, 예. 밤낮으로 노력했는데 결국은 상대가 안 되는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이건 매우 힘든 일이다. 예. 그리고 이제 에르난데스가 그 건물 밖에서 여러 사람들을 인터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이 트랜스젠더들이 여성 대회에 출전하는 것을 반대하는 그런 단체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사람들을 인터뷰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대체로 이제 일관성 있게 하는 이야기들이 이제 이거는 공정하지 않다라는 이야기들이죠. 에르난데스는 또한 트랜스젠더 육상 선수인 준 이스트우드의 코치가 이스트우드에게 여자 선수들을 심하게 이기지 않도록 속도를 줄이라고 소리치는 거를 들었다는 여성의 증언도 전합니다. 그러니까 인터뷰한 여성 중에 한 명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준 이스트우드라는 육상 선수, 달리기 선수가 있는데 트랜스젠더 선수다 이거죠. 근데 얘가 워낙에 성적이 좋으니까 그 코치가 야, 너무 빨리 달리지 마라고 막 소리치는 것을 들었다라는 겁니다.
이 웃을 얘기가 아니긴데 약간 죄송합니다만 그 트랜스젠더 부를 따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 남성부, 여성부, 트랜스젠더 얘들을 같이 뛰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